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준비한 것이 뭐냐? 남들보다 무조건 오만 원, 만원, 오천 원, 심지어 천 원이라도 무조건 싸게 사는 방법입니다. 십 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핵심만 정리했으니까 바로 한번 알아보시죠. 가장 먼저 첫 번째, 윈도우 값 이십만 원 아끼는 겁니다. 진짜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요. 프리도스 모델을 구매하는 겁니다. 노트북을 구매할 때 보면 옵션에 프리도스 모델과 윈도우 모델이 있을 텐데요. 가격 차이가 상당합니다. 프리도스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노트북이란 건데요. 어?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고깃집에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직원이 구워주면 일 인분에 만 구천 원. 근데 내가 바로 옆 정육점에서 사온 고기를 직접 구워 먹으면 공짜! 심지어 상차림비도 안 받는 거예요. 어, 그럼 무조건 프리도스 사야겠네. 아, 그건 또 아닙니다. 직접 사온 것 귀찮기도 하고요. 전문가가 구워주면 맛도 다르죠. 야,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 물론 사야겠지만 들어보세요. 윈도우 셀프 설치의 난이도는요, 일본 여행을 혼자 계획하고 다녀오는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음, 그러면 대충 그려지시죠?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들한텐 어, so 간단 ですね 하겠지만 안 해본 사람들이라면 하, 막연히 두렵습니다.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또 항공권이랑 숙박 요 정도만 해결하면 나머지는 릴스 보면서 맛집 찾고 여행지 찾고 요 정도만 하면 되잖아요. 쉽습니다. 윈도우 설치도 차근차근 과정을 보면서 따라하면 됩니다. 어, 뭘 보고 따라하는 건데? 네, 제가 직접 알려드린 영상 이렇게 나오죠. 윈도우 설치 방법 검색하면은 제가 정말 쉽게 차근차근 알려드리니까 그 영상 참고하셔서 이십만 원 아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고맙다고 저한테 밥 안 사주셔도 돼요. 여러분 돈 아끼는 게 중요하죠. 자, 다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아, 이것도 은근 쏠쏠한 방법인데요. 바로 신학기 프로모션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 삼, 사십 대 아재들 울고 갑니다. 으, 대학 안 갔다고 나는 노트북 비싸게 사라는 거야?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신학기 프로모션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찬스인데 이거 학생들만 쓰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얼굴에 철판 한 번만 깔면 됩니다. 내 자녀가 있다면 자녀, 주변의 조카, 지인, 친구 찬스라도 꼭 활용해서 써보시는 걸 추천드린데요. 이렇게 신학기 때 사기 좋은 노트북이 따로 정해져 있으니 삼성 갤럭시 프로, 그램 프로, 그리고 맥북 같은 최신 프리미엄 노트북 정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매년 일월에서 삼월 신학기 시즌이 되면요, 학생들이라면 간단하게 학교 인증만 거치고 정상가보다 십 퍼센트, 크게는 거의 삼십 퍼센트까지도 싸게 살 수 있어요. 싸게만 사도 좋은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학생 할인, 아카데미 할인 시즌을 통해 구매할 경우에는요, 마우스나 케이스 등 액세서리를 엄청 챙겨주고요. 애플케어 플러스 같은 보험이나 뭐 한컴, 오피스 삼백육십오 이런 소프트웨어류도 바리바리바리 챙겨줍니다. 특히 학생분들이라면 이런 오피스 삼백육십오, 한컴 오피스 진짜 자주 쓰게 될 거거든요. 어? 한글? 엑셀? 그거 공짜 아니야? <laughs> 라고 하는 분들 아직 없겠죠? 괜히 불법으로 막 다운받고 바이러스 때문에 컴퓨터 망가지고, 그리고 아는 형한테 형 나 이거 좀 해주면 안 돼? 아, 그러지 마시고요. 이 아카데미 페스티벌 학생 할인 요거 노려서 사면요, 최소 일 년 정도는 이런 소프트웨어 무료로 마음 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꼭 챙겨가야겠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요, 최신 그리고 프리미엄 제품 위주로 프로모션이 집중되다 보니까 할인 후의 가격도 사실 여전히 다른 가성비 노트북들과 비교하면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월 제품, 재고품도 이때 같이 할인이 들어가고요. 사은품도 들어가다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이 아닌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이 아닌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바로 전세대 프리미엄 모델이나 아니면 기본 갤럭시북 프로 말고요.
일반 그램, 프로 말고요. 이런 보급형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겁니다. 어, 뭐 프로 모델이 아니라 일반 갤북? 야, 안 좋은 거 떨이 제품 파는 거 아니야? 아유, 아닙니다. 지금 리뷰머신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신 노트북 중 하나가 여전히 이 갤럭시북 포예요. 사무 용도로 간단한 캐주얼 게임 용도로 쓰기에는 일도 부족함이 없거든요. 갤북 프로에서 기본 갤북으로만 가도 가격이 백칠십에서 거의 칠십 정도로 진짜 앞자리 하나가 확 날아가는 수준이니까 차라리 노트북은 이렇게 가성비 좋은 걸 사고 남은 돈으로 패드를 사거나 에어팟을 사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가성비 좋은 구매 방법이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 바로 쿠팡 특가와 네이버 강세일을 활용하는 겁니다. 아, 저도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애들 먹을 거, 애들 옷 다 쿠팡에서 사거든요. 그런데 요즘 좀 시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네이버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네이버 멤버십에 가입해봤는데 와, 아니 이 좋은 걸 몰랐나 싶더라고요. 사실 가격표만 딱딱 대놓고 보면요, 어? 쿠팡보다 비싸잖아 싶다가도요, 비싼 전자제품 같은 경우엔 구매 확정만 눌렀는데 이만 원 payback, 구매 인증 남기면 또 일만 원 포인트 payback, 포토리뷰 쓰니까 또 오천 원 payback, 그리고 카드 할인, 알림 등록해놨더니 추가 오천 원 쿠폰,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체감 가격이 쿠팡 특가보다 훨씬 더 싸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이버 광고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진짜 찐 제 돈 주고 하는 거예요. 네이버 멤버십이 한 달에 사천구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진짜 이거는요, 전자기기 하나만 사도, 아, 전자기기가 아니라도 이것저것 사다 보면 뽕 금방 뽑습니다. 그동안 왜 안 썼나 싶어요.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만약 사고 싶은 노트북이 있다 그럼요, 상세 페이지 가장 아래로 내려보세요. 스크롤 쭉 내려서 이거 모델명을 확인해보세요. 모델명 컨트롤 C 해가지고 쿠팡이랑 네이버에 각각 한 번씩만 검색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구매 전 단계까지 가서 최종 가격을 비교해보고 어디가 싼지 확인해보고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쿠팡 특가 얘기도 해야겠죠. 결론부터 말하면요, 이 쿠팡 특가라는 거는 휴대폰 성지 같은 느낌입니다. 잘 사면 진짜 싸요. 말도 안 되게 쌉니다. 하지만 성지라는 거 찾기 쉽지 않잖아요. 대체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원리부터 알아야 되는데요. 쿠팡은 네이버나 지마켓 등 다른 플랫폼에서 할인을 시작한다, 가격이 싸진다, 그럼요, 가격을 세팅하는 에이아이 봇이 실시간으로 이 가격을 확인해서 이것보다 십 원이라도 더 싸게 쿠팡 로켓 제품 가격을 바꿔버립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괜히 기다리고 있다가 여러분이 딱 구매할 때쯤 오케이 가격 올려야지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카드사별 할인이 추가되면요, 뭐 적게는 삼 퍼센트, 크게는 십오 퍼센트까지도 추가되고요. 쿠팡 자체에서 와우 회원에게만 주는 와우 할인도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추가될 경우에는 진짜 수십만 원까지도 싸지곤 해요. 다만 이렇게 스팟성으로 실시간으로 가격이 싹싹싹싹 변동되다 보니까 제가 노트북 추천 영상 올릴 때마다 아니 영상이 올라온 지 일 분밖에 안 됐는데 가격이 왜 바뀌었어요? 이거 낚시잖아 낚시! 하는 분들 계시는데요. 제가 한 거 아니고요. 쿠팡 에이아이가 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시청하는 시점에서 영상이 올라온 지 일 분밖에 안 된 것뿐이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최소 시간이 하루 정도 걸리잖아요. 그 사이에 바뀐 겁니다. 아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주 가격이 바뀌는 만큼 제 할인 주기도 굉장히 빠르고요. 제가 이런 특가 제품들은 할인 끝나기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 탭에 소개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커뮤니티는 아무래도 한눈에 보기 어렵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소개했던 가성비 좋은 제품들은 고정 댓글에 따로 정리해서 올려둘게요. 자, 벌써 끝났습니다. 어렵지 않죠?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도스 노트북을 구매하면 정말 쌉니다. 셀프로 설치하는 게 조금 귀찮고 어려울 수 있지만요, 거의 이십만 원 돈 정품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비싸요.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프리도스 혹은 윈도우 미포함이라고 되어 있는 모델을 선택하시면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하기 어렵다? 아 그러면요, 주변 지인 중에 컴퓨터 좀 잘 알 것 같은 지인한테 어, 혹시 윈도우 설치해본 적 있어요? 윈도우 설치? 아유 당연히 해봤죠! 아, 그럼 그 지인한테 커피 한 잔이랑 조각 케이크 하나 정도 사주고 끝냅시다. 그래도 거의 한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이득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신학기 이벤트. 아 이거 놓치면 너무 아깝습니다. 최신 프리미엄 제품을 누구보다 싸게, 그것도 사은품 가득 챙겨가면서 살 수 있는 일 년에 딱 한 번 오는 기회예요. 다만 신제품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면요, 바로 이전 세대 프리미엄 제품이나 보급형 모델도 같이 할인을 하니까 요걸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쿠팡 스팟 특가와 네이버 포인트 페이백, 요거 최대한 활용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요, 굳이 유튜브에서 요즘 특가하는 거 뭐 있지? 안 찾아다니셔도 됩니다. 최소한의 예산으로 만족스러운 노트북 고를 수 있을 거예요. 아 추가로요, 여러분이 일일이 찾아보기 힘드실까봐 현재 할인 중인 가성비 노트북들 쿠팡 가격, 네이버 가격 이렇게 딱딱 해서 정리해놨으니까 이 표 한번 캡처해보시고 확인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